와인이야기 bonjour. 집에 와인 cellar 있어요.
음, 많이 있죠.
좋은 와인 아세요? 저는 어, 와인 진짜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집에서 자리 없어요.
음,
그러니까 와인 창고 필요해요. 그 와인뱅크에 우리한테 contact해서 야니스 인스타그램 봤어요.
아,
좋은 와인 많아요.
음.
한번 오세요.
나도 공간 문제 때문에 렌트를 하는 곳이 있는지 좀 알고 싶었는데 좀 궁금해서 같이 오늘 다른 것도 있고.
Let's go. 오케이.
오, 라라.
가자. 와. 벌써 여기, 벌써 여기 약간 냉장고 같아요.
와,
twenty-four seven wine storage Heart of Korea. 백 퍼센트. 여기 와. 벌써 좋아.
와.
여기 제일 좋은 포인트야.
음, 음,
십삼 도 계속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음.
여기서 습도 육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까지. 오, 와, 이거 우리 거? 이거 L 사이즈. 와, 자, film me. 음. 나 들어갈 수 있어. 응. Very strong. 안녕. 와, 준, 내가 생각해 여기 L not enough. 나는 L 두 개 필요해요.
<laughs> 엑스엘, 엑스엘 두 개.
<laughs> 엑스엘. 어, 좋다. 그리고 바로 앞에 다 씨씨티비 있어요. 여기. 오, nice. 어떻게 생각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도 캘리포니아에서 이런 cellar 있었는데, 어, 이 수준은 아니었어.
네.
진짜로. 테크놀로지도 너무 좋고, 씨씨티비도 많이 있고, 되게 안전한 것 같고, 와인 storage 할 때는 제일 큰 게 두 가지지.
네.
하나는 온도.
온도.
십삼 도도 되게 좋은 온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샴페인까지도 십삼 도에 숙성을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좀 차갑고, 음, 두 번째도 그 습도.
좋아. 음. 이거 좋아. 음. 습도.
습도는 두 개 때문에.
음.
하나는 그 레이블, 음, 두 번째는 Exactly.
레이블. 음. 코크. 코크. 음. 내가 저번에 여러분 그 우리 식당 게스트 왔어요. 코크 이렇게 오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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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음,
이거 무슨 뜻이야? 습도 없어.
맞아.
Dry. 그리고 절, 진짜 very bad이야.
음, 음, 음,
코크 안에 습도 없으면 뚝 안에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 와인 finish.
음, 음,
그 라벨 keep 습도 좋아. 그 다음에 코크 제일 중요해.
음, 음,
그럼 여기서 잠깐만 한번 가볼까 거기?
음, 보자.
어, for wine create. 오케이. 아니, 와인 여기 있고 짝짝짝짝짝. 좋아.
그럼 여기 와인뱅크 섹션 두 개 있어요. A 섹션, A동, B동. But 내가 들었어. 여기서 아마도 육십 퍼센트 full이야. 자리 많이 없어요. 그리고 아마도 우리 밖에 가면 라이트 꺼. 아마도 오토매틱.
그럴 것 같아.
그리고 거기 다 부스 바로 위에 나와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 다음에 safety first 이렇게 다 냉장고 그리고 씨씨티비. 진짜 좋아. 카트 있어.
음.
그리고 이 카트 나 진짜 집에 어, 필요해요.
하나 필요하지?
<laughs> 어, 잠깐만. Press the star 먼저. 이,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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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란. 자, push 조심. 조금 약간 비싼 와인 갖고 왔어.
네, 조심해.
하나, 둘. 백 퍼센트 오픈해. 그리고 오면 바로 문 닫아주세요. 자,
아, 너무 쉬운데? 박스로 그냥 bottle로.
박스 말고 아예 bottle로 하나씩.
아, 하나씩. 하나만.
Rock and roll.
어, 가봤는데, 여기.
Continuum. 어, 이천오 년.
어,
나 궁금해, 이천오 년.
어.
여러분, wine is like Bitcoin. 이것 때문에 와인 뱅크 필요해요.
음.
이거 와인 뱅크야. 이거 또 나 이천구 년. 나 이천구 년 좋은 빈티지요.
와, 이것도 있어?
어, 이거 맛있어.
음.
이거 그 와인 이야기 에피소드 브린 같이 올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음. 아, 네.
이거 The Frog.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거 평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착착착 해, 해도 돼요.
음. 그것도 괜찮네.
어. 진이 이거 같이 먹어야 돼. 이거 sine qua non 내가 컬렉션이 있어요.
음.
이거 얼마짜리 정도?
미국에서 이게 칠, 팔백 불을 할 것 같아.
예.
한국에서 와인 리스트는 뭐 이백만 원까지는 나올 것 같아.
그냥 어. 어.
치사하게.
어, 라라라라. 이거 아빠 와인 할 거야.
아, 진짜로?
어.
어, 이천십.
이거 있고. 오, 라이트, 아, 라이트 껐어. 이거 automatic.
모션.
We have to move. Rock around.
아, 오케이.
좋다. 좋다. But 이거 진짜 좋아. 이거 그거 없으면 이거 뭐야?
오, 로로.
오, 뽀뽀뽀뽀 샤토 마르고.
어, 마고.
마르고 이천구. 아, 이거 이백, 이백육십만 원 정도? 이백 정도? 음흠. 아, 이거 directly from 어, 이, 미국에서 샀어요, 이거.
어, <laughs>
나는 직원, 직원 조심해. 구십육 샤토 라피트 로칠드.
음, 예.
자, 마지막 보도 한 병도 있어요. 아마도.
아, 뭐야? 어, 바꿔.
The baby.
The Baby 이천구 년. 나는 생각해 내가 이거 오픈하면 준 나한테 퀴사디기 받을 수 있어.
음.
<laughs> 여기 플러스 여기 이거 밑에. But uh, 준이 레이던 아마도 또 좋아요.
마지막으로 그,
야, 일단은 거기 안에 가격, 와인 가격 때문에 이 창고 안 비싸.
음, 맞아.
한 달에. 살자 여러분. 오케이. 살자. 그리고 비밀번호 틱틱. 오케이, storage 끝났습니다. 많이 안 추워. 딱 맞아.
음,
십삼 도 딱 맞아. 내가 오늘 생각해, 어, 아마도 진짜 육 도, 팔 도.
음, 음.
다른 창고 갔어. 진짜 냉장고 같대요.
아, 너무
냉장고, 뭐 샴페인 화이트 상관없어요. red 안 좋아.
음, 맞아.
너무 차가워. 안 돼.
숙성을 잘 안 되지.
음, 여기 숙성대 왜 예, 천천히 하고 문 닫고 씨씨티비 있고.
음,
오케이, 엔터하고 그러면 여기 두 개 오픈하고 문 닫고 똑같대.
똑같네.
창고 여기 그 여기 백이십 병 들어갈 수 있어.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여기 또 있어.
두 번째 스타일.
여기 이거 백구십 병 정도, 이백 병? 백구십 정도? 그리고 너무 좋아.
맞아.
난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아는 사람들은 케이스를 사니까.
그리고 이거 테스트 한번 하자. 이거 very 제일 중요해.
어,
내가 팔십삼 킬로그램 no problem. Strong enough.
간단한데? 음,
그러면 이거 두 번째 코 사이즈, 세 번째 사이즈 여기. 와, 이거 좋아. 이거 사백사십 병, 사백 병, 사백오십 병 정도? 좋아. 봐봐. 똑같아. 진짜 very strong.
괜찮은데?
어, 그리고 똑같아. 똑같은 시스템. 그러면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있어. 아, can you 소개 the last one?
제일 큰 사이즈고,
여기 칠백구십 정도, I think.
그러나?
칠백. 아니면 준, 준 네 개. 준 네 개, 야니스 두 개.
네 개.
들어가.
이것도 간단하고, 와,
어. 그래서 이- 아이고, closing, closing, <laughs> closing 하면서 <laughs> 여러분, thank you for watching. <laughs> It was great. And see you next time. Bye. <laughs> 아, 이거 갑자기 이렇게 좋다. 위에 냉장고 있고 여기 준 있어.
괜찮은데?
그러면 준, 나는 아마도 여기서 창고 두 개 필요해요. 그 우리 둘이 같이 share할 수 있어.
음.
뭐 필요하면 여기서 이십사 시간 네, 갑자기 뭐 필요하면 나 프랑스 가면 너 와인 필요해.
사용 가능하고. 어.
그냥 오세요. 딱 씨씨티비 있어.
음.
다 있어.
맞아.
Safety 나는 문 다 very safe.
맞아.
Anyway, 그 와인 lover savage people 아니야. 젠틀맨 거 있고 좋아.
맞아.
Fantastic. 어, 난 진짜 좋아 여기서. 와. 우리 설명 다 끝났어 아마도? 맞아?
음, 마지막 하나 있는데 네이버에서 보는데 그 tasting room이 있는 것 같은데 같이 한번 갈까?
네. 음. 보자.
어, 걱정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이제 창고에 비싼 와인들도 좀 많이 있는데 혹시 폐업이 되면 어떻게 좀 insurance 같은 거 있는지 궁금해서.
다른 보관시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장소를 임대해서 많이 운영하는데 저희 저희 자본으로 백 퍼센트 다 매입을 해서 운영하기 때문에 그 폐업에 대한 걸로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따로 가입해 놓은 보험을 통해서 이제 일정 금액에 대한 건 이제 보상이 가능한.
오케이.
네, 기간은 제가 오늘부터 해서 이제 일 년 뒤까지
그럼 오늘부터 이십사 시간 내가 우리 올 수 있어요. 어.
안전하게 잘 보관해 놓겠습니다. 걱정하셔도 됩니다.
어, 좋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되게 깨끗하고 어, 오프너도 다 있네.
어. 네.
어, 와인 오프너도 있고 뭐 약간 치즈 plate 같은 것도 준비하고 싶으면 간단하게 있고 와인잔도 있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네.
네. 네. 네.
레글.
어, 크리스탈. 좋지?
응? 괜찮은데?
이거 tasting 잔.
음.
그리고 조그만 와인 cellar 있어. 디캔터 있어. 그리고 한번 열어주세요, 위에.
디캔터 있고.
Ice bucket 있어, 없어? 오, 그건, 그건 ice bucket 있어.
어, 랄라.
그 다음에 조그만 거.
음.
이거 한번 찾아봐.
음, ice bucket.
어, 쓰레기통도 다.
그러면 사용하는데 렌탈비는 얼마야?
여기 렌탈비 없어.
아우.
여기 멤버 때문에 렌탈비 없어요. 그 다음에 밑에 주차, 주차비 없어요.
음. 와.
그리고 열 시까지 좋은 tasting, 좋은 라이트, 진짜 spacious야.
음. 음.
너무 좋아. 그리고 티비 아마도 와인 클래스 share screen 할 수 있어요.
괜찮은데, 어. 어.
그럼 진짜 창고 필요하면 나 자리 있어.
음. 음. 괜찮아?
아, 괜찮아. 우리 one team이야.
하하, one team, one team, one dream.
어, 당연하지.
음.
준, 그럼 어떻게 생각해? 우리 창고. 그럼 여기 서울 가운데에서, 강남에서 convenience 편해.
어, 너무 편하고. 어.
그리고 이십사 시간 오픈하고 매니저 있고.
음.
와, 나 이 와인 cellar 아마도 많이 쓸 거예요.
음.
Thank you for watching.
나
그리고 information 필요하면 와인뱅크 웹사이트 있어요. 여러분, 다음 주 봐요. 와인 이야기 사랑해.
사랑해.